짜잔. 약 한 30초간의 태방을 끝내고 다시 접속했어요. 이게, 어? 아니네? 아, 뭐야! 아니, 이 오프닝 화면에 나랑 옆에 뜨는 친구가 계속 바뀌길래 호감도? 호감도 위주로 바뀌나 했는데 지금 그것도 아니네? 지금 한 30초 전에 끄고 다시 켰는데 또 애가 바뀌는 거 뭐 그냥 랜덤인가? 에이, 뭔가 메커니즘을 알아낸 줄 알고 좋아했는데. 근데 굳이 따지자면 마에다도 나랑 호감도가 높기는 한데. 모르겠다. 어쨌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운명의 첫 번째 재판 들어가기 직전에 있죠? 아, 저번에 딱 재판 직전에서 끝내고 나도 너무 궁금해서 해보고 싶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것저것 하다 보니 바빠져가지고 이제서야 방송을 켜게 됐네요. 얼른 재판하자. 지금 상황은 우리 동급생 초고교급 우주인이죠, 우주인. 카가린 유리가 살해당하고 지금 그 진범을 밝혀내기 위한 재판을 지금 시작하려고 하고 있어요. 학급 재판장으로 이동! 지금 나도 재판 완전 처음이야. 지금 슈단나더 2에서는 지금 완전 처음이기 때문에 어떤 시스템으로 될지도 모르고 지금 완전 호기심 투성이에요. 다들 준비되신 거죠? 그럼 엽니다. 모두가 엘리베이터로 들어온 걸 확인하고 스위치를 누르자 문이 닫히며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엘리베이터는 요란한 소리를 내며 천천히, 하지만 묵직한 느낌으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아, 묵직한 느낌으로 천천히. 그럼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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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평소엔 굉장히 떠들썩한 저희들이었지만 엘리베이터의 진동이 하급 재판이 진짜로 시작한다는 걸 느끼게 했는지 누구 할 것 없이 조용했습니다. 그런 저희들을 부를 듯 엘리베이터 소리는 더욱 요란해졌고 마치 다시는 지상으로 돌아갈 수 없는 것 아닐까 하는 착각마저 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도록 내버려둘 순 없습니다. 카가린 씨를 누가 죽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대로 호락호락 죽어줄 순 없습니다. 모두 저마다의 결의를 다지고 있을 무렵 엘리베이터와 소음과 함께 속도를 늦추기 시작했습니다. 구궁. 드디어! 이열. 뭔가 마왕이라도 소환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의 재판장이에요. 뭐야 이 장소는?
よろしい。
드디어 온 건가? 모노크루즈의 시설 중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이 하급 재판장에 어서 오시게나.
최고의 기술력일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은 처형도 아마 여기서 이루어질 거란 말이야. 근데 아주 온갖 진짜 상상도 할 수 없는 온갖 처형 방법으로 학생들을 유린할 게 분명하기 때문에 엄청난 기술력이 내장되어 있어야 하는 공간이지.
ほう。
이런 식으로 꾸미셨군요. 굉장한데요? 뭔가 재판장 같은 분위기네.
ふん。
다들 여기까지 오면서 저마다 각오한 것이 있겠지. 이미 피할 수는 없는 일, 빠르게 시작해보자고. 전원 각자 자기 이름이 쓰인 재판석으로 가서 서주게.
いいだろう。
두구둥. 좋아 좋아. 숙연한 모습들이 목숨을 걸고 임하겠다는 게 느껴지는군. 그럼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 우츠로시마 사륙 수학여행의 첫 번째 학급 재판을 말이야. 드디어 시작되는 학급 재판. 모노크로 씨의 말대로 저희들의 목숨이 달린 일입니다. 재판에서 이기면 저희들이 살고 지면 범인이 삽니다. 그 말은 즉, 이 재판장에서 죽음을 맞이하는 사람이 최소 한 명 이상은 발생한다는 소리. 아니, 이런 잡생각은 해선 안 됩니다. 지금은 눈앞에 닥친 재판에 집중해야만 합니다. 진짜 실 끊어진 마리오네트 인형처럼 그 관절이 다 이렇게 어긋나고 너무 처참한 죽음을 맞이했죠. 초고교급 우주인 카가린 유리씨. 그는 잔인하게 살해되어 저희들의 곁을 떠났습니다. 확실히 카가린 씨는 그렇게 단합에 협조적인 편도 아니었고 여자들에게든 남자들에게든 불쾌하게 여겨지는 사람이었지만 저희들의 classmate였음에는 변함없습니다. 마구로기 씨의 말대로 이런 사건에 휘말리지 않았다면 희망봉 학원에서 사이좋게 지냈을 둘도 없는 classmate. 그런 classmate를 무참히 살해한 범인이 우리들 중에 있습니다. 오! 저마다의 생각이 교차하며 이윽고 대망의 막이 열립니다. 목숨을 건 재판. 목숨을 건 거짓말! 목숨을 건 학급 재판! 아니, 배신? 하지만 이 멘트 익숙하죠? 목숨을 건 해명, 목숨을 건 변명, 목숨을 건 신뢰. 아, 저렇게 죽은 사람 그림에는 피를 상징하는 핑크빛으로 목숨을 건 학급 재판. 당연히 저장하죠.
오, 잠깐만. 학생 수첩 더 볼 필요가 있을까? 일단 나 스스로를 상기시키는 의미에서 한번 보고 넘어갈까? 오전 7시 30분 우에하라 종탑 1층 왼쪽 종아리 하단이 갈고리로 관통당했으며 전신에 예리한 절상이 나있고 오른쪽 종아리에 푹 파인 자상. 목뼈, 척추뼈, 오른쪽 무릎뼈, 왼쪽 팔뼈가 부서짐. 이거는 추락 때문에 부러진 것 같고 줄 달린 갈고리가 있었죠. 이거 왼쪽 종아리에 박혀있던 거예요. 그리고 근데 오른쪽 종아리에도 마찬가지로 갈고리에 의한 자상이 나 있었어요. 그리고 주변에 와이어가 막 흩어져 있었고, 그리고 이 2층에서 1층으로 이어지는 벽면에도 와이어가 막 붙어 있었죠. 나선 계단 엄청 길어. 이걸 오르려면 한 5분 정도는 걸릴 것 같다 그랬어. 그리고 종의 흔적. 뭔가 정체불명의 흔적 저기에 나 있는데 뭔지는 모르겠어요. 먹다 남은 술병인데 여기에 물 들어있었죠. 이것도 수상하고 구명조끼와 갈고리도 발명됐어. 이거 갈고리는 그 다리에 박힌 거랑 같은 종류. 마취제도 발견됐고 하나는 말했어. 눈금 주사기가 사라졌다고. 그러니까 누구든지 마취를 시킬 수 있었다는 얘기죠. 카사이는 아침 일찍 조깅하려고 갔는데 카부야를 봤다고 했어. 그리고 카부야는 어젯밤에 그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6명 중 1명이죠. 그래서 상황을 설명해주고 화장실에 들렀다 간다고, 카가리는 화장실에 들렀다 간다고 해가지고 놔두고 그냥 왔대. 그리고 하시모토는 카부야가 종탑에 들어가는 걸 확실히 봤다고. 그것도 로프를 든 채로. 그렇게 지금 말탄환이 모여 있어요. 스킬이 페이지가 일단 이거 중요한 것 같아. 이렇게 하면은 포인트가 이제 사용이 되네요. 오케이. 일단 있는 거 다 써보자. 시작합니다. 세이브가 있으니 어떻게든 되겠지. 우선 학급 재판의 간단한 설명부터 시작하지. 아마 처음이니까 일단 이번 한 번은 봐두도록 해요. 나중엔 안 보겠지만. 학급 재판의 결과는 자네들의 투표로 결정된다. 올바른 검정을 지적해내면 검정만이 벌을 받지만 혹시 틀린 인물을 검정으로 지적했을 경우엔 검정을 제외한 전원이 벌을 받고 모두를 속인 검정만이 수학여행을 수료할 수 있게 된다네. 시작됐군요. 학급 재판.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 있는 거겠죠? 카가레 씨를 잔인하게 살해한 범인이. 그럼 우선은 잠깐만요, 모노크로우 씨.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뭐지? 공범의 유무예요. 사건에 공범이 존재할 수 있나요? 확실히 공범의 유무로 인해 추리의 판도는 크게 갈리게 되니까. 좋은 질문이군. 교칙에 따로 명시되어 있지 않았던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자면 공범이 존재할 수는 있다네. 뭐? 공범이 있을 수 있다고? 하지만 이론상 가능하다는 것뿐 실제로 섬에서 나갈 수 있는 건 한 명뿐이야. 그럴 수밖에. 교칙에도 살인은 먼저 일어난 살인만을 취급한다고 쓰여 있어. 이 말은 즉 범인이 2명 이상이 되더라도 두 번째 범인은 아무 이득도 받지 못한다는 거야. 애초에 누군가가 범인을 도와준다고 해도 전혀 득될 것이 없으니까요. 이겨도 섬에서 빠져나가지도 못하고 오히려 하양이 질 경우 그 공범도 패배로 처리되어 처형될 테니까. 그렇게 되는 거지. 잠깐만, 저건 뭐야? 아, 저건 뭐 딱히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네. 원래 카가린군의 자리가 될 예정이었지만 비어있으면 그거대로 허전해서 말이지. 악취미로구만. 어이, 그 말대로면 이상한데? 그럼 저 빈자리는 뭐야? 누구 자리지? 어? 저건 말 그대로 빈자리다. 저것도 신경 쓸 필요 없어. 또 숨겨진 classmate가 있는가? 너무 이상한데 관심이 많은 거 아닌가? 질문도 좋지만 살인사건에 대한 토의를 먼저 해야 하지 않겠나? 맞아요. 솔직히 굉장히 기분 나쁜 곳이고 1초라도 빨리 끝내서 나가고 싶은걸요? 글쎄, 범인을 알아내지 못한다면 여기가 인생 마지막 장소가 될지도 모르지. 불길한 소리 하지 마세요! 아, 다들 시작하기에 앞서 잠깐 괜찮을까? 응? 미츠메? 난 범인을 알고 있어. 에, 잠깐 처음부터! 야, 또 처음부터 너무 세게 나오는 거 아니야? 에? 그게 정말 입니까? 누구야? 누가 범인인데? 범인이 누군지도 알았고 어떤 트릭을 썼는지도 다 알아냈어. 그러니 범인에게 기회를 줄게. 지금 당장 자수해. 그럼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있다고 인정해줄 테니까. 어차피 들통날 거 추하게 발악하는 것보단 낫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알고 보면 얘가 범인이면 웃기겠다. 아무도 안 나오네. 당연하지. 바보도 아니고 누가 자수하겠어. 자수하면 죽는데. 그래, 알았어. 발악하겠단 거네. 미츠메짱, 그래서 범인이 누군데? 그건 지금 바로 알려줄 순 없어. 뭐야 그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빨리 알려줘. 누군지 몰라도 빨리 잡고 끝내버리자고.
소장 말대로 1초라도 이런 곳에 오래 있고 싶진 않단 말이야. 내가 바로 범인을 말해봤자 너희들이 납득할 수 있을까? 오히려 날 수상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다행이지. 실제로 몇 명은 벌써 날 수상히 여기는 것 같은데.
호, 역시 굉장한 관찰력이시군요.
이건 학급 재판이야. 우리 전원의 목숨이 도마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결과를 내놓아야지만 안심하고 범인을 투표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일단 너희들끼리 할 수 있는 데까지 얘기해봐. 막히는 데가 있다면 내가 짚어줄게.
오, 역시 첫 재판이라 그런지 어쩌면 도우미를 자청하는 거네. 그럼 미츠메가 있는 한, 이렇게 잘 추리해내지 못하더라도 추리가 막 크게 엇나갈 일은 없겠네요. 이것도 첫 재판이니까 약간 서비스 개념으로 도와주는 것 같아.
뭔가 수상한데. 네, 히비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넘겨짚으면 못 써. 뭐? 왜 갑자기 그렇게 내려다보는 거야? 너 언니가 만만해? 어? 언니, 기운이 좀 났나 봐.
얘네 바이오리듬은 완전히 상극인가 봐. 한 사람이 높으면 한 사람이 텐션이 낮고, 또 한 사람이 낮으면 한 사람이 높고.
당연하지! 언제까지고 멘붕에 있을 순 없잖아! 진짜 무섭지만 살아남기 위해선 뭐라도 해야 하니까. 알았어. 다행이네, 언니. 그럼 진짜로 시작해볼까요?
잠깐만요. 저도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또 뭐야? 여러분 중 누군가는 제가 흑막이라는 이유만으로 색안경을 쓰고 보실까봐 말씀드리는 건데, 여러분이 평소에 저를 어떻게 생각하든 딱히 상관없습니다만 학급 재판에서만큼은 다른 분들과 똑같이 대해주세요. 잘못된 추리로 오답을 내버리면 다 죽으니까요. 저라고 죽고 싶진 않다고요. 그런 말을 하는 걸 보니 네가 범인인가 보지? 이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러면.
카사이 씨, 아쉽지만 산노지 씨 말이 맞아요. 산노지 씨가 흑막으로서 뭔가를 하려 했다면 진작 했겠죠. 지금은 저부터 산노지 씨까지 모두가 용의자예요. 그 용의선상을 좁혀나가기 위해 토의를 해야 하는 거고요.
그렇군요. 알겠어요. 열심히 해볼게요.
그럼 시작해도 되겠지? 어디부터 시작해야 될까? 헷갈리면 일단 사건의 큰 줄기를 정리하는 걸로 시작해봐.
최선을 다하라고. 내 목숨도 걸려있으니까.
사건의 큰 줄기를 정리. 일단 여기서부터 시작이군요. 힘이 붙이는 데까진 최대한 노력해야겠어요. 전원의 목숨이 달린 일이니까. 일단 처음에는 다 들어봐요. 논스톱 회의 어나더. 모순점을 지적해. 아하.
노란 글씨가 논파 포인트. 저기다가 조준을 해야 돼요. 하얀 글씨는 논파할 수 없다. 허공에 발사하면 그거는 그것대로 감점되고. 이거는 one에서 해본 거랑 비슷한 시스템이라서 아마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one하고 똑같다면 이게 조준이 내 맘대로 되는 것도 아니야. 이게 파르르 막 그 조준점이 떨리고 이래가지고 조준하기 힘들더라고요. 나중에 스킬이 생기면은 그게 보완이 되는데 스킬 없이는 이게 조준이 잘 안 돼. 그래서 그것도 주의해야 돼요. 몰라. 그건 one에서는 그랬고 여기선 또 아닐 수도 있지. 장전된 말타나, 아, 바꿀 수, 맞아, 맞아. 이것도 있었어. 오케이. 그니까 모순점을 지적하는 것도 중요한데 말탄환을 정확한 거를 써야 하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말탄환이 적절하지 않을 경우도 실패하게 되고 발현력 1 감소, 생명력, 발현력 전부 소진되면 생명력도 깎이고. 오케이. 방향키를 누르고 있으면 조준이 되지 않는데. S키를 누르면 빠르게 넘기고 스피드! 스피드의 S다. 기억하자. A키는 열람. 왜? 일단 처음이니까 누가 먼저 말할 거 그런 거 없이 그냥 다들 한마디씩 할 것 같은 느낌인데. 모노크로 파일이 말탄환이네요. 죽은 건 오전 7시 30분 맞죠? 아예 조준점 문제가 없네. 기상 시간으로부터 30분 뒤. 소라랑 마에다가 현장에, 그렇죠. 저희가 일단은 최초 발견자로 알려져 있죠. 카가린한테 연락이 왔어. 이것도 맞아. 메시지로 왔어. 근데 왜 하필, 아, 아니지. 애들한테 다 보낸 거죠? 뭘 할 틈도 없이 끌려 올라가 잠시 뒤 시체가 되어 떨어졌대. 수많은 베인 상처가 나 있었고, 흉기는 날카로운 물건일까요? 여기까지인가? 오전 7시 30분 다시, 아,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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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아, 너무, 너무 많이 넘겼어. <laughs> 여기서 짜작 써봐요.
それは違う。
짜잔! 그래야 지가. 그건 틀렸어! 아마 이게 정확하게 조준했으면 뜨는 화면일 거예요. 오, 좋아. 100점. 완벽해. 퍼펙트! 아, 이렇게 세이브 할 수 있어? 그래?
이건 편하네, 확실히. 아니요, 니지우에 씨. 날카로운 물건은 아닐 거예요. 모노크로 파일을 보면 사인은 타박상이라고 되어 있어요. 즉, 카가린 씨는 추락사라고 보는 편이 타당하겠죠. 결정적으로 사인은 추락사인 거죠? 이렇게 난자당하거나 그런 것 때문에 죽은 건 아니고? 아, 그렇군요. 베인 상처가 너무 많아서 넘겨짚었어요.
그럼 그 베인 상처들은 뭐지?
베인 상처들, 그건 아마 그 물건 때문에 난 상처겠죠. 그 물건은 우린 뭔지 알고 있죠? 그 물건은 바로 와이어! 그건 예리한 와이어 때문에 생긴 상처일 거예요. 와이어? 나선 계단의 가운데 빈 공간에 계단을 따라 올라가며 예리한 와이어들이 설치되어 있었죠. 카가린 씨가 줄로 끌려 올라가고 그리고 다시 떨어지며 설치된 와이어에 몸이 베인 거예요. 상당한 속도로 스쳐 지나갔으니 예리하게 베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하, 그래서 베인 상처가...
모노크로 파일도 확인하지 않은 건가? <laughs> 대체 뭘 조사한 건지.
죄송해요. 야, 그럴 수도 있지. 왜 괜히 시비야?
그럴 수도 있어. 실패하면 목숨이 날아가는데 잘도 그럴 수 있겠다. 그리고 너희가 멍청하면 곤란하다고. 내 목숨을 맡길 수 없게 되잖아.
맡긴다고?
목숨이 달린 학급 재판이긴 하지만 그건 너희도 마찬가지잖아. 너희가 열심히 해서 학급 재판을 클리어해주면 난 별다른 체력 소모 없이도 살 수 있단 말이지.
뭐야? 한마디로 버스 타겠다는 거 아니야? 프리 라이드라고 하죠.
내가 직접 나서면 해결되겠지만 난 낭비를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거든. 너희도 어차피 학급 재판을 클리어해야 되니 이 편이 서로에게 합리적이지 않아? 정말 끝까지 얄미운 녀석이군! 너한텐 협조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냐? 자자, 하시모토 군 같은 사람한테 일일이 어그로 끌리면 아무것도 못해요. 조이나 계속하죠.
근데 추락시켜 죽일 생각이었다면 굳이 고생스럽게 와이어는 왜 설치했을까?
글쎄, 그건 좀 더 얘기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
일단은 카가린짱이 사망할 무렵에 다들 뭘 하고 있었는지 얘기해주겠어? 알리바이의 시간이네요.
나랑 소라는 말했던 대로 카가린이 죽는 걸 눈앞에서 봤어. 우린 서로 같이 있었으니까 알리바이는 있는 거겠지?
난 그냥 내 방에 혼자 있었어.
나도 말해야 되나? 나도 그냥 돌아다니고 있었는데. 카가린 군은 7시 30분쯤에 죽었으니 그 무렵 마에다 군, 소라양, 미츠메양, 하시모토 군을 제외하면 다들 식당에 있던 거군요. 아니지, 카부야는 없었어.
카부야짱? 카부야짱은 그때 어디서 뭘 하고 있었어? 난 그게... 나도 종탑에 있었어. 마에다랑 소라랑 마주쳤었지. 종탑? 거긴 사건 현장인데요? 소라 씨와 마에다 씨는 목격자라고 쳐도 카부야 씨는 거기서 뭘 하고 계셨던 거죠? 뭐 하고 있었냐고?
카나데, 일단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카부야도 우리랑 같이 카가린의 시체를 목격한 목격자이긴 해. 시체 발견 방송이 울렸잖아? 그건 3명 이상의 시체를 봐야 하는데 나랑 소라가 먼저 발견하고 뒤이어 카부야가 발견한 거야. 잠깐만요, 마에다군. 아까 카가린군이 줄에 매달려 끌려 올라갔다고 했죠? 뭐? 응.
그니까 저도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그럼 범인도 얘가 죽는 모습을 못 봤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셋 중 한 명이 범인이거나 아니면 못 봤거나, 못 봤을 경우에는 어떤 장치가 돼 있던 거고.
그렇다면 소라양이랑 마에다군은 범인을 봤겠네요. 뭐, 정말이야? 종탑 꼭대기에서 카가린 씨를 끌어올렸다면 그 시각 종탑에 있던 두 사람은 바보가 아니고서야 계단을 타고 올라갔겠죠.
그렇구나. 종탑 꼭대기에서 내려오는 길은 나선 계단 하나밖에 없으니까. 범인이 내려오든 소라랑 마에다가 올라가든 필연적으로 마주칠 수밖에 없어.
아니, 나도 그랬으면 좋겠지만 종탑 꼭대기에 올라가 봤지만 거기 있는 건 카부야 한 명밖에 없었어.
그럼 카부야 씨가 범인이네요.
뭐?
당연하잖아요. 마고로비 씨 말대로 꼭대기에 오르는 방법은 나선 계단밖에 없는데 거기 계셨다는 말씀은... 게다가 마에다 씨랑 소라 씨처럼 그럴듯한 이유를 대는 것도 아니고 아까부터 불안해하시던데. 누가 봐도 카부야 씨가 범인 아닌가요? 언니도 그렇게 생각하지? 어? 카나데, 그치만 방금 요짱은 목격자라고. 언니 제발 생각 좀 해. 카부야 씨는 적절한 알리바이도 없고 사건 관계자가 아니라면 종탑에 있을 이유가 없잖아. 그런가? 듣고 보니 요짱 조금 수상할지도.
이게 진짜? 내가 왜 범인이라는 건데? 카부야짱, 그럼 왜 종탑 꼭대기에 있었는지 설명해 주겠어?
마에다짱이랑 소라짱은 카가린짱으로부터 메시지를 받아서 종탑으로 갔다고 설명했어. 카부야짱도 저 둘처럼 설명해줘. 그럼 의심을 거둘 수 있을 거야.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내가 왜 거기 있었는지.
에? 장난해? 카부야도 뭔가 사정이 있는 것 같아. 나도 처음엔 카부야가 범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카부야 말을 들어보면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서.
카부야, 침착하고 네 입장을 설명해줘. 예상했던 대로 카부야 씨가 범인으로 몰리고 있네요. 카부야 씨가 범인인지 아닌지는 좀 더 얘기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스테이지가 나와야지. 카사이의 증언. 카사이는 뭐라고 증언했었죠? 카사이는 조깅 가려고 기다리다가 카부야를 봤다고 했죠? 크루즈 문이 열리자마자 바깥으로 나왔어. 누군가의 습격당해 정신을 잃었고 소라랑 마에다를 만난 거야.
그걸 증명해줄 근거? 누군가 봤다거나 가령 아침 일찍 나오는 걸, 본 사람이 있죠? 가령
それは違う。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처음부터 막 헬 난이도급으로 가진 않는군.